막, 막 추격조 보내고 막 이랬을 것 같거든요.
예, 제가 탈출한 걸 몰랐는데 그 이후에 이 군대 애들이 잡힌 겁니다.
예. 아, 탈북을 도와준 군대 애들이.
예, 노출됐죠.
그래서 노출이 됐구나. 예, 예.
저 사람 저기 튀었다.
음, 음.
어디 있다니까 그 국가보위부도 있고 도보위부도 있고 납치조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예, 예.
납치조라는 게 굳이 납치조라고 안 해도 공작조라 하는데 비공식적으로 두만강 그냥 건너갑니다.
예, 예. 예, 예.
애들은.
예, 예.
초소고 뭐 상관없이 그냥 들어오는 거지.
그럼 초법적인 존재들이겠죠.
어, 그렇죠.
예.
걔들은 중국 쪽 넘어가면 이미 택시 와 있고 착 타고 시내에 들어가거든요.
네, 네.
얘들이 보위기지에 살라오면서도 또 이런 게 제기되면 잡으러 오거든요.
예, 아, 여, 여러 가지 일을 같이, 예, 예.
동시에 같이, 그렇지, 같이 하죠. 내 같은 경우는 굳이 그 높은 간부 아니니까 한번 잡아오라 해서 한 조가 들어온 거죠. 세 명이.
아, 예, 예.
<clears throat> 그거 제가 북한하고 연계하면서 들었거든요. 야, 온다.
아, 나 잡으러 온다. 지금, 예, 예,
어, 보위부가 지금 동작했다면.
예. 예,
그것도 다 보위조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두렵겠죠.
그게 지금 아니 중국에 친척이 있습니까? 뭐 아래 동네 오는 길 다 막혀지 난린 거죠 지금. 그래 자살을 결심한 거죠.
야, 잡혀갈 거면 죽어야죠.
죽어야 된다. 차라리 제 같은 경우는 잡혀가면 알거든요.
예, 죽어야죠.
고문이 얼마나 심하고 그다음에 야 당의 정책 시민과 배려받았던 놈이 너 뭐야 하고 들어올 그 압박과 모든 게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예, 예, 그렇죠.
그러잖아니까 자살을 결심하고 독약도 쥐약이 중국 쥐약이 성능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중국 쥐약도 다 딱 건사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쥐약도 이렇게 갖고, 예, 예, 예.
그러다가 제가 예수님을 영접했거든요.
어떻게 예수, 예수님 영접을?
가장 밑바닥입니다. 그래 지금 보면 이 예수님 만나는 것도 기적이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날이 유월 십구일이었거든요.
아, 날짜까지 기억해요?
네, 그 평생 잊지 안 지죠.
아우,
그날도 지금 텔레비로 한국 드라마 봤습니다.
예.
대장금이라는 거 보면서 아, 나는 장가도 못 가고 이렇게 죽네 하고 지금 <laughs> 억울하게 그지없죠.
<laughs> 예,
그때 문 두드리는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 제가 숨어있던 아파트가 사 층에 있었는데 제가 굉장히 긴장이 있어가지고 발자국 소리가 아파트 저 바깥에서 나는 소리 다 듣습니다.
예, 예,
국경경비대하고 해서 만나서 안내한 사람이 숨겨준 아파트니까.
예, 예,
그래서 거기 숨어 있다가 그 소리 나니까 아, 내다보니까 그 조선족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들어와서 그럽니다. 사람 한 분 데려왔는데 만나지 않겠는가? 왜요? 하니까 아니 글쎄 만나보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근데 제가 그때 십자가라든가 그 다음에 교회 이런 소리 하면 보내라 이랬거든요.
네,
유월 십구일 날에
예. 안 듣겠다고. 예, 예,
안 듣겠다고. 아유 좀 만나보 하면서 이 사람 그냥 나갔습니다. 조선족은.
예, 예,
근데 문 갑자기 탁 열리면 한 분이 들어옵니다.
예,
그분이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때는 목사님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예, 예, 조선족 목사님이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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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분이 들어와서 신발 벗고 막 올라가는 거죠. 그래, 아, 별난 사람이다 하면 뒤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먼저 앉으시고 제가 또 그냥 서 있으니까 아, 앉으시, 앉으시. 제가 또 앉았습니다. 앉았는데 이분이 물어봅니다. 어디서 왔는가? 이름이 무엇인가?
네.
지금 어떻게 사는 형편이 돼 있는지 그 물어보시더니 힘들겠다고.
네.
그 형편을 내가 잘 안다고 그러는 겁니다.
네.
그때 당시까지는 저는 이분이 누구신지 왜 또 이런 허튼 소리 하는지 몰랐거든요.
예, 예.
허튼 소리라고 저는 간주했으니까. 근데 이분이 쭉 얘기하더니 하나님을 아십니까? 물어봅니다. 아하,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음, 시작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남조선 간첩이 아닌가?
<laughs>
혹시 안기부 간첩이 나한테 접근해서 나한테서 비밀 빨아먹은 다음에 훈련 줘가지고 다시 북한에 침투시키기 위해서 온 간첩이 맞지 않는가?
예, 예. 예.
이런 생각한 거죠.
예.
하나님에 대해서 압니까 하기 때문에 하나님? 예, 알죠. 그러니까 아, 이외의 대답이 나오니까 어떻게 하나님 아는데요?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 그거는 뭐 귀신 같은 존재인데 남조선이나 미국이나 이런 자본주의 나라들에서 알코올 중독자, 말칼, 마약 중독자 아니면 교화 출소자들이 앞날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으니까 이 삶의 지주로, 삶의 지향점으로 잡는 이런 미신적인 존재 아닙니까?
음. 예.
또 그랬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웃기는지 막 웃으십니다. 호탕하게 웃으시더니 그래요 하더니 그럼 예수님 압니까 합니다.
예.
근데 예수님 하니까 간부인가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아, 무슨 간부 이름인가? 아.
간부, 예, 아, 모른다고 하니까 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예.
아, 그게 어떻게 제가 믿습니까? 금방 하나님 믿습니까? 했던 게 제가 그건 미신적인 존재다 했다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니까 그럼 이 예수님이라는 사람도 미신이네, 보이지 않네, 그 연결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이 또 그런 소리 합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삐죽삐죽 하니까 이분이 그럽니다.
예, 예.
그 예수님이 형제님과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아, 저는 갑자기 이상해져가지고 아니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저는 한국 가는 길이 다 막혔는데요 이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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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앞이 안 보입니다. 어떻게 구원됩니까? 이분이 다시 말합니다. 또 자신을 가리킵니다. 나와 형제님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오신 것은 전해오는 전설이 아니라는 거죠.
음.
역사적 사실입니다.
네.
그 하나님이시며 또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거죠. 그 순간 저는 또 놀랐습니다. 하나님이라면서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독생자라는 이게 무슨 소리인지 굉장히 제가 혼란스러웠거든요.
예, 예, 예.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피로서 당신이 죄인인데 살리셨고 그분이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살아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말씀하십니다.
예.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하시면서 다시 한번 손가락질하는데 형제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분께서 형제의 죄를 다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건 사실입니다. 형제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 때 갑자기 저희 심정이 어떻게 되는가? 심장이 갑자기 꾹 이렇게 비틀어 짜는 아픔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음.
심장이 회전하면서 돌아눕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 예, 예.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그분을 믿어야 구원을 얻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제 무릎이 굽혀지더라고요.
오, 예.
정신 차리니까 제가 이게 무릎 꿇고 있었습니다.
어.
그분을 형제님의 삶의 구주로 영접해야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저는 구원은 한국 오는 길로만 생각했습니다.
아, 그게 구원이니까. 맞잖아요.
네.
한국 안 오면 죽으니까. <laughs> 예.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겠습니까? 할 때 저는 무릎 꿇고 예 하고 대답 나갔습니다.
예.
저 자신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아.
그 다음엔 제 하는 대로 따라하십시오 하고 목사님도 무릎 꿇고 앉아서 그 다음에 영접기도 시키는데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는데 죄인입니다 하는 순간부터 울음이 터지는데 어, 참 이상한 건 정신 차리니까 제가 눈물 콧물 구두리다가 이렇게 한 바가지 쏟아는 거죠.
아.
계속 이 멈추지 못하니까 목사님 와서 이 잔동 두드리고 안아주면서 이제는 어?
예.
구주를 영접하셨으니 예수님께 당신을 책임지실 거라고 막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휴지 둥그리 한 둥그리 없애면서 그거 다 닦아버렸습니다. 창문 열어놨는데 내다보면서 봤던 구름하고 이제 울고 나서 바라보는 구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
야, 이 마음이 얼마나 평안한지, 이 마음이 얼마나 깃털처럼 가벼운지, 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예. 아. 완전 다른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앞이 안 보이고 나는 죽어야 되고 내 인생이 저주하고 후회하고 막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예수님 영접하고 지금 딱 아는 순간 이 마음이 깃털처럼 날아가는 것 같고 저 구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세상이 달라져 보였습니다.
아, 다, 완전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거죠.
그때 감격이 말씀드리는 지금 이 순간도 막 살아납니다. 예수님이 나를 만지셨구나.
예.
나를 위해서 두만강 거는 그 순간도 지켜봐 주셨구나 하는 그 감동, 감격, 그 구원의 은혜.
예. 아. 아.
아, 예수님 그저 좋고 예수님 소리만 나오면 그저 눈물 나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다시 중국 땅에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국에서 오시는 목사님들 만나고 하면서 만나다가 한국 오는 길이 열려가지고 한국과 미국과 세계의 사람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 예.
그 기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제가 한국까지 무사히 왔거든요.
그러면 전도사님은 북한에 있을 때 주체사상도 경험했고 주체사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인생도 살아봤고 여기 와서 하나님의 은혜도 받아서 지금 복음 안에서도 살아봤잖아요.
네. 네.
두 삶을 다 살아보신 분이에요.
네.
그러면 전도사님이 경험했을 때 왜 주체사상이 허물어지는지, 지금 주체사상이 그렇게 강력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점점점 물들어 가는지 그걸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네네. 그 저도 주체사상의 신봉자였고 또 주체사상에 대해서 많이 책을 읽고 또 그걸 위해서 무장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저를 비롯해서 북한의 간부들이나 또 일반적인 사람들이 좀 깨어있는 사람들은 구십 년대부터 점차적으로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그때가 점점 북한이 고난의 행군 시작 전이라고 봐야 됩니다. 전조가 있었거든요.
음, 전조가 있었을 때죠.
예, 경제가 하락선을 긋고 그다음에 고난의 행군 이미 시작됐습니다.
예. 예. 예.
그때 벌써.
그렇죠. 서서히 지나다가 갑자기 확 올라갔죠. 예.
특히 구십일 년도 이때 러시아가 해체되면서 소련이 해체되면서 이 동유럽이 무너나면서 북한 사회주의 체제의 취약성이 그때 나타났거든요.
네. 예.
아, 이게 자립적 민족 경제로선이라든 게 이게 아니구나.
호구였다는 게, 예.
허구였다는 게. 왜냐하면 이 경제라는 거는 지구촌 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보면.
그렇죠. 그리고 또 북한은 자원이랑 수입해야 뭔가를 또 만들고 또 팔고 이렇게 살 수 있는 나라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감을 느끼면서 개개인의 삶에서도 주체 사상은 그 사람의 정신적 지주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내 운명의 주인은 내 자신이다 하고 기인하게 살아왔습니다. 노력하고 살아봐야 점점 이 가슴속에 뭐랄까요? 나타나는 현상은 암울한 것밖에 안 나타나는 거죠. 어떤 직업이, 직위가 올라가서 간부 승진됐다. 어떤 물질적 부가 차려져서 이렇게 잘 사는데 그때 당시뿐이고 또 하루 이틀 지나고 한 달 지나면 거의 깜깜하게 잊어지면서 내가 또 내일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걱정과 함께 채워질 수 없는 이런 갈망과 욕구가 계속 생겨나는 거죠.
예. 예. 아무리 그 땅에서 승진하고 이렇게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진다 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 허무, 이게 주체사상이 해결 못 해줬다는 거죠.
그렇죠. 공허감이 있거든요. 예. 못해졌죠. 왜냐하면 그 조금만 잘못하면 십대 원칙에 걸어서 쫓겨가고 추방하고 비참해지고 했지 않습니까?
사저, 쫓겨가고 비참해지고, 예, 예, 예,
그러다 나니까 이 사람들이 지주, 주체사상의 핵심이 뭡니까? 기본이 수령론이 아닙니까?
예, 예, 수령님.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령론이 귀착되다 나니까 수령에게 아무리 충성 다해도 결국은 돌아오는 건 한순간이네.
돌아오는 건 한순간에 그냥 멸망, 예.
개밥이 도토리 신세다 이러면서 간부들도 그럽니다. 야, 이게 필요 없구나.
그러니까,
내가 직위가 있고 권한이 있을 때 해먹어야지. 이거 놓으면 개밥이 도토리다.
아, 그렇죠.
공공연하게 말합니다. 그래서 간부 때 자기 독집 만들어 놓고 자기 아들을 집도 따로 건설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착, 착복을 해야 되니까.
그때 최대한 해놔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저도 느꼈거든요.
예.
대학을 졸업하고 일정한 위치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일정한 위치에 올라가면 또 다음 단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부원으로 배치됐다면 또 과장이 되어야 되고 부장이 되어야 되고, 예, 부장 되고 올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 부부장이 돼야 되고, 예. 예,
이거 하면 이까지 올라갈 때까지 충성 다 한 다음에 막 했, 했습니다.
예.
또 사람들한테 뭐 고이고 다 인간관계니까 사람과의 사업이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뭐 간부들하고 이렇게 커넥션이 있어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진급합니다.
예.
그 간부 진급해가지고 올라가는데 거기까지 올라가면 한숨 푹 내쉬면서 무슨 생각 드는가? 야, 이렇게 해서 내가 어디까지 가야 되나?
어디까지 가야 과연 배가 부를까?
그렇지, 그렇죠.
만족, 만족을 할까?
만족이 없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또 제가 장사했거든요.
예.
한쪽으로 장사하면 돈도 벌어봤는데 뇌물도 받아보고 장사도 해보고 뭐 달러도 벌고 이렇게 해봤는데 그때뿐이고 욕심이 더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직업적으로도 갈망이 생기고 물질 이 부분에서도 채워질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예. 아무리 마셔도 가라는 물처럼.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일기장 제가 어렸을 때 그랬습니다. 나는 왜 세상에 태어났는가? 이거 썼다가 되게 혼났거든요.
아. 그, 그런 질문하면 안 되죠.
삼촌한테. 안 되죠.
예.
삼촌이 되게 혼냈거든요. 야, 내가 태어난 것은 어, 원수님의 사랑과 배려에 태어났고 죽어도 충성 다해야 될 때가 어, 너네 가족인데 굉장히 욕 먹으면서 일기장 찢어버렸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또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쓸 때 그럽니다.
음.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참된 삶을 살 것인가, 막 이런 거는 썼습니다.
네. 예.
그런 건 지워버리고 없애버리고 했는데
예. 그러니까 진리에 대한 어떤 갈망이 있었네.
갈망이 있었거든요. 모든 사람이 똑같을 겁니다.
예.
예, 간부들도 그래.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막 이 사업 때문에 일 때문에 바빠 돌아치다가도 집에 들어가나 이러면 술 한 잔 먹으면 그러니까 술로 달래는 거죠. 지금 북한에 보십시오.
아.
고난행군 겪으면서 많이 늘어난 게 알코올 중독자하고 마약 중독자거든요.
예, 그렇죠.
끊임없이 채울 수 없는 그런 게 있거든요, 사람은.
아.
그리고 앞날에 대한 두려움.
예, 불안함.
예.
특히 살얼음판 같은 삶을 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어디 안전한 걸 붙잡고 싶은데 그런 거 없잖아요.
예, 안녕. 없지요. 울타리 자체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간부들끼리 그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 말의 뜻이 진짜 멋있다고 그런다고 그럽니다. 밤새 안녕하십니까? 그럼 이젠 숨 쉬고 이렇게 눈 뜨고 살았네 이거라는 거죠. 그게 감사라는 거죠.
아, 예, 오늘, 오늘 살아있으니까 그게 감사.
그때는 저... <laughs> 그러니까 그때 안녕하십니까? 이 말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게 왜 그렇게 가슴에 맺혀오는지요. 그래서 그 사람들 속에는 일반적으로 보면 장비서도 다 같습니다. 아무리 당조안의 부부장도 똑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이나 위에 있는 사람이나 다 불안과 두려움, 허무, 공허 여기에 시달.
도당 부부장도 똑같습니다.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 게 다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그래서 북한에서 두려워하는 게 그겁니다. 기독교거든요. 이 기독교가 진리니까 이것이 그 사람들이 공허함과 허무한 그 삶의 그 가운데 딱 자리 잡힌 순간 어떻게 됩니까?
아,
완전히 바뀌죠. 아, 나는 우연한 존재 아니구나.
그렇죠.
원숭이 후예가 아니구나.
그렇죠.
나는 당과 수령에게 목매인 노예적인 존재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이고 또 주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값있게 살아야 될 존재구나.
그렇지. 예.
이거 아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예.
뒤집히는 거죠. 지금 북한에서 더 하거든요.
예, 예.
외부하고 연결하면서 지금 핸드폰을 통해서 복음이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이 복음이 생명을 살리고 또 참된 진리 길을 인도하는 그 핵심이라는 거 아니까 이 사람들이 받고 나면 와, 이 좋은 거 왜 북한에서 망하는가 그 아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북한 당국은 엄청 노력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사실 정치적 대결이 아니라 영적 대결, 영적 대결이네요.
영적 대결입니다. 저는 그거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땅을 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독재 정권을 허물어뜨리고 막 이러는데 저도 처음에는 와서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주님의 은혜를 알면 알수록 야, 얼마나 놀라운 사랑이 북한 땅을 감싸는지 모릅니다.
네.
북한이 변화되는 거 하나님이 그걸 위해서 지금 죽이지 않으십니다.
아니요. 하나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사랑, 진짜 사랑하십니다.
예.
그래서 북한 영혼들을 돌아오기 기다리시면서 그 땅에 끊임없이 지금 진리를 넣어주시거든요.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들이 뭘 변하는가 하면요, 자기의 정체성 찾거든요.
음.
어, 내가 진짜 존귀한 존재네.
아.
그저 이렇게 살, 살다 죽은 이 인생이 끝이야.
예. 그리고 허무주의에 빠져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일성 일가가 어떤 짓을 해도 체념을 해버리잖아요.
그랬거든요. 허무주의에 빠졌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러던지, 나는 오늘 하루 밥만 배불리 먹으면 된다 이런데 기독교가 들어가면 일어나잖아요.
예, 그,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다음은 행동을 해야 되거든요. 잊지 말아야 되며 그들과 함께 선다는 것은 목사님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함께 물질적인 것도 도와줘야 되고 필요한 것도 다, 다 해야 돼요.
그렇죠. 예. 복음도 넣어야 되고.
복음과 함께 물질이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때 경험이라고 옵니다. 그 우리는 하나님은 체험적 하나님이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기적과 함께 이적이 함께 동반될 때 복음이 그대로 들어가면서 이 마음이 자리 잡히면서 아, 내가 속았구나.
예. 예. 예.
그러면 그 기독교인들이 일어나서 북한 정권을 타도해서 투쟁해야 됩니까? 아니거든요.
예.
정말로 변화시킨다 말이에요.
변화시켜야죠.
그래서 이분들이 한 명 한 명, 한 분 한 분이 변화되고 또 자기 주변에 선한 영향을 끼칠 때 북한 사회가 변화되고 북한 어느 날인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적.
예. 예. 한순간에 팍 뒤집히죠.
그렇죠. 그 하나님은 그런 역사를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 북한 땅에 지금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예. 예.
함께 들어가면서 옛날에는 뭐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이고 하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지금은 그걸 영혼이 살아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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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몸으로 흡수합니다. 이렇게 변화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영혼이 살아나고 육체와 함께 영혼이 살아나니까 주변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거죠.
음. 전도사님이 살아나는 경험을 <laughs> 하셨잖아요, 지금.
그렇죠. 제가 네.
본인이 확 완전히 거듭나고 하늘이 다르게 보이고 이런 경험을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복음 안에서 나날이 만족과 체험과 기쁨과 이런 걸 경험해 가니까 전도사님이 이랬다면 그 안에 있는 어떤 사람이든 이걸 만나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힘인 거죠.
보십시오. 제가 한국 왔을 때 다 교회 다닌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형형색색의 옷 입고 등산 가고 놀이 가고 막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놀랐습니다. 남한에 오니까 오히려 우상숭배 더 많습니다.
맞아요.
지금 제가 처음에 이천십이 년 이때 왔을 때는 그 한국에서 파송된 선교사들이 거의 삼만 명 이상 됐거든요.
예.
지금 좀 줄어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때 다 엎드려 기도하는 하나님, 저 땅 왜 아직 허락 안, 안 하십니까? 막 이러는데 갑자기 저 지금 이 상상에 김일성 광장 쫙 열리는 거죠.
예.
그러면 거기서 삼십만 청년들이 선교사로 탄원하는 그런 꿈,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야, 이것이구나. 하나님 역사가 이것이구나.
그렇죠.
삼십만이 전 세계에 나가지고 땅끝까지 복음 전할 때 역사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예. 그렇죠.
하나님 이걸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했습니다. 아, 주님 여기 있었구나.
예.
주님의 역사가 여기서 펼쳐지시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저 땅을 버리지 않으셨구나.
예, 예. 예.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좋다.
보이죠?
예.
그래서 우리 사만 오천 탈북민들이 정말 귀한 사람들입니다.
야, 정말 귀하죠.
너무 귀한 분들입니다. 이게 너무 귀한 꿈싸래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교 역할을 하려고 보내주신 거죠.
그렇죠.
정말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중국에 있는 우리 자매님들도 복음 전해받고 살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이 순전히 뭐 자기 이름, 자기 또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막 살던 사람들이 다시 복음으로 해가지고 자기 정체성 찾는데, 이분들이 이제 복음으로 무장돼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 하나님 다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
준비하고 계십니다. 전 세계 기독교 인생 안에서도 준비하고.
밖에서도 준비하고 계시고 안에서도 지금 일을 하고 계시고.
예.
예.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마음 그것이었습니다. 내 아들 독자가 북한에 이천삼백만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그 아들의 주님의 그 은혜를 한번 한번 내가 얘기해보라.
아. 음.
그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느끼고 있고 계속 경험하고 있고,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laughs> 목사님께도 감사하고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예, 예. 아유. 예. 아, 정말 귀한 이야기 들었습니다. 오늘 저는 음, 김일성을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던 한 나라가 붕괴해가는 과정을 들었어요. 그 속에서 밑바닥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자라는 거, 우상이 있던 자리에 신앙이 지금 대체되어 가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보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이런 사태는 더 급속도로 진행이 된다고 봐요.
네, 그렇습니다.
전도사님 같은 분들이 앞으로 전도사님 여기 나와서 이렇게 은혜를 받고 변화됐다면 그 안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변화돼가는 간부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러면 저 북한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는 이제 정말 시간 문제구나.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하고 함께 진행해 나간다면 그 시간은 더 빨라질 수 있겠구나 하는 걸 그 가능성을 봤어요. 아유, 정말 좋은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